신라의 김춘추는 왜에서조차 연합을 이끌지 못하고 문전박대를 당하자 마지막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다. 이제 남은 희망은 당나라뿐이다. 그들이 고구려에 크게 패하였으니 당나라도 우리 신라를 더 이상 무시하지만은 않을 기다. 나는 당나라로 가 목숨을 걸어서라도 나당연합을 이끌 것이다. 648년 12월 김춘추는 당으로 건너갔다. 당태종 이세민은 춘추의 외모가 영특함을 보고 후하게 대접하였다. 신라에서 이곳까지 무슨일이 있어 왔는가? 우리 신라에서는 직위고하를 막론하고 또한 남녀노소를 통틀어 당나라의 선진 문물을 동경하지 않는 사람이 없사옵니다. 신이 직접 온 까닭은 그러한 것들의 가르침을 받고 우리 신라 백성들에게도 폐하의 은혜와 온정을 전하고자 하옵니다. 고구려에 비하면 한껏 자신을 낮추고 당나라를 추켜 세우니 이세민은 입가에 미소가 번지는 것을 감출 수가 없었다. 오호, 우리 당의 선진 문물을 그렇게 배우고 싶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해서 신라의 장복을 고쳐서 중국의 제도를 따를 것을 청하옵니다. 그대가 신라의 다음 왕이 될 수도 있다는 보고가 있었다. 그런 그대가 단지 이를 허락받기 위해 수고로움을 무릅쓰고 이 먼 길을 찾아왔단 말인가. 또 있습니다. 당의 국학을 방문하여 석전과 각론을 창간했으면 하옵니다. 국학은 왜 방문하고 싶은 것이냐? 당의 가르침을 전하는데 교육제도를 본받는 것이 가장 합당한 일이라 사료되옵니다. 김춘추의 납작 엎드린 화술에 이세민은 입이 귀에 걸릴 지경이었다. 크게 기뻐하며 김춘추의 특진벼슬을 주며 환대했다. 김춘추는 당에 머무는 동안 고위직 신료들과도 일일이 찾아가 인사를 나누었으며 신료들은 하나같이 그의 세련된 언변과 용모에 반하며 돈독한 친분관계를 맺었다. 그러던 어느 날 당태종은 홀로 술잔을 기울이다 문득 김춘추가 생각나 아랫사람에게 명하였다. 오늘 술이 참으로 향기롭구나. 혼자 마시기 아까우니 춘추공을 불러오도록 하여라. 김춘추가 오자 이세민이 다정하게 물었다. 그대에게 무슨 소원이 있는가? 내 하나는 들어주고자 한다. 김춘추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이윽고 말을 꺼냈다. 백제가 굳세고 교활하여 침략을 마음대로 하고 얼마 전에는 군사를 거느리고 깊이 쳐들어와 수십 개의 성을 함락하며 입조의 길을 막았습니다. 폐하께서 천병을 빌려주시어 흉악한 것을 잘라 없애주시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 사로잡혀 산 넘고 바다 건너 행하는 조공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신라와 당나라가 힘을 합치어 고구려와 백제를 물리치고 삼한을 통일하고자 합니다. 그 엄청난 말에 이세민이 껄껄 웃으며 말했다. 삼한 통일이라 이거 소원 하나를 들어준다고 약속했더니 뜻밖에도 너무 큰 것을 기대하는구나. 이세민이 술 한 잔을 호쾌하게 마시며 말했다. 걱정 말거라. 내가 곧 고구려를 정벌할 것이고 또한 백제를 멸할 것이니 그리 된다면 백제 토지는 다 그대 신라에게 주겠다. 그 말에 김춘추가 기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어 물었다. 고구려는요? 고구려는 내 거지. 당연한 것 아니냐.
이렇게 신라와 당나라 간의 나당연합이 결성되고 귀국하는 김춘추에게 당태종은 3품 이상의 관인들을 불러 송별연을 열었고 온탕비, 진사비의 글과 진서 한지를 김춘추에게 하사하며 장안성의 동문 밖까지 나아가 전송하였다. 김춘추도 당으로부터 자무위 장군의 벼슬을 받은 아들 문왕을 수기로서 당에 남겨두고 신라로 귀국하기 위해 배에 올랐다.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서해상의 고구려 순라병에게 발각되어 버렸다. 너희는 어느 나라 배냐? 배를 멈추고 신분을 밝혀라. 함께 왔던 온군회가 걱정하며 물었다. 큰일입니다. 고구려군에 잡히면 살아남기 힘들 것입니다. 어찌할까요? 김춘추가 단호하게 말했다. 일단 튀자. 하지만 고구려의 군선이 더 빨랐다. 이내 배가 따라잡히자 김춘추는 절망의 탄식을 쏟아냈다. 아, 어렵게 나당연합을 이끌어냈지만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겠구나. 그러자 온군회가 말했다. 어서 입고 계신 옷과 관을 제게 주시옵소서. 쪽배가 있으니 이것을 타고 얼른 신라로 가십시오. 김춘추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어찌 내 혼자 살자고 그대를 남겨두고 달아날 수 있겠는가. 끝까지 함께할 것이다. 온군회가 물러서지 않고 답했다. 삼한통일의 대업을 벌써 잊으셨습니까? 공께서 훗날 대업을 이루시고 우리 백성들이 편안해진다면 저는 여기서 죽는다 하여도 여한이 없겠습니다. 김춘추는 그 말에 얼른 정신이 들어 쪽배를 타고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났다. 온군회가 고구려군을 향하여 크게 소리쳤다. 나는 신라의 김춘추다. 감히 너희들이 나를 잡을 수 있다 생각하느냐. 고구려군에 있어 김춘추와 같은 거물을 생포한다면 크나큰 전공이 아닐 수 없었다. 쪽배 따위는 신경도 쓰지 않고 온군회만을 쫓았으니 이내 배를 따라잡아 포박하였다. 고구려 장수가 기뻐하며 말했다. 김춘추를 산채로 잡았으니 난 하루아침에 출세길을 걷겠구나. 이게 웬 횡재란 말이냐. 그 말에 온군회가 크게 웃으며 말했다. 하하하, 사람을 알아보지 못한 내 놈 따위가 무슨 출세길을 걷는단 말이냐. 미안하지만 나는 김춘추가 아니다. 온군의 희생으로 무사히 신라로 돌아간 김춘추는 선덕여왕에 이어 왕위에 오른 진덕여왕에게 나당연합의 과정과 결과를 상세히 보고하였다. 이에 진덕여왕은 크게 기뻐하며 직접 당의 왕업을 참배하는 오원태평송을 지어 비단의 수를 놓아 보냈으며 신라의 고유 연호를 폐지하고 당의 영희 연호를 쓰는 등 친당 정책을 더욱 가속화하였다. 또한 신라는 관복을 당풍으로 바꾸고 중국의 제도를 본뜬 종을 초하룬 일, 백관들이 모여 행하는 하정례를 처음으로 조원전에서 치렀으며 품주가 집사부로 개편되어 왕정의 기밀 사무를 맡았다. 좌의방부가 설치되고 파진찬 김인문이 다시 당에 파견되어 자령군의 장군 벼슬을 받고 수기를 맡았다. 그러던 어느 날 654년 3월 진덕여왕이 승하했다. 다음 왕위를 놓고 귀족들의 고민이 깊었는데 그동안 왕은 반드시 성골 출신이어야 한다는 원칙으로 선덕여왕에서 진덕여왕까지 두 명의 여왕을 탄생시킨 신라였지만 진덕여왕이 세상을 떠나자 이마저도 여의치 않았다.
이에 신하 중 하나가 말했다. 알천을 세워 섭정토록 합시다. 그는 백제와 고구려의 침입을 여러 번 막은 공이 있습니다. 또한 대범하기가 이를 데가 없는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남산 우지암에서 회의를 하던 어느 날 큰 범 한 마리가 나타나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런데 알천만은 놀라지 않고 범의 꼬리를 잡아 땅에 맺혀 죽였습니다. 그의 용맹하기가 이와 같으니 우리 신라를 능히 이끌고도 남을 것입니다. 이에 대신들이 상대 등 알천을 찾아가 섭정을 청하였으나 알천은 무겁게 고개를 저었다. 저는 늙고 이렇다 할 덕행이 없습니다. 하지만 김춘추는 나당연합을 이끈 것은 물론 나라를 위해 크고 작은 공을 여러 번 세웠으며 덕망이 높아 백성들이 한결같이 칭송하는 자입니다. 그 자리는 김춘추가 아니면 어렵겠습니다. 대신들이 김유신에게도 가서 논의를 했는데 그도 한결같이 김춘추가 왕의 재목이라 말했다. 결국 대신들은 김춘추를 찾아가 왕위에 오를 것을 청하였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나는 왕위에 오르기에는 그릇이 한참 모자라니 그대들의 뜻에 따를 수가 없습니다. 대신들이 거듭 청하였으나 김춘추의 의지는 완강했다. 할 수 없다는 듯 한 대신이 말했다. 춘추공마저 사양하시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찾아볼 수밖에요. 어서 가십시다. 무겁게 눈을 감고 사양하던 김춘추가 침묵을 깨며 말했다. 그대들 뜻이 한결같으니 더 이상 사양하는 것은 도리가 아닌 듯하군요. 부족함이 많지만 왕이 되겠습니다. 그러하고 니 이름이 뭐고 니는 가지 말고 좀 남아라. 654년 3월 김춘추는 마침내 임금으로 즉위하였다. 삼국사기는 신라의 시조 혁거세부터 진덕여왕까지의 28명의 임금을 성골, 무열왕부터 마지막 경순왕까지를 진골이라 하였으며 무열왕에서 혜공왕에 이르는 8명의 임금이 재위한 시기를 중대로 분류하였다. 한편 당태종 이세민은 고구려 원정 실패 후 이질을 앓기 시작했고 끝내 회복되지 못하자 그는 생을 다했음을 느꼈다. 이세민이 대신들을 불러 말했다. 짐이 수제국을 무너뜨리고 당나라를 세운 후 주위 나라를 모두 굴복시키고 머리를 조아리게 만들었으나 저 고구려만은 어찌하지 못하고 오히려 병만 얻어 이렇게 되었다. 그리고 태자 이치를 불러 말했다. 돌이켜보건대 고구려를 공격한 나라치고 온전한 나라가 없었다. 너는 이를 명심하고 황제에 오르거든 절대로 고구려를 침략해서는 안 될 것이다. 절대로. 폐하의 말씀 명심하겠나이다. 그 대답을 듣고 당태종 이세민은 안심하며 떠났다. 당태종이 생을 마감하고 김춘추가 신라의 왕위에 오르자 고구려와 백제는 655년 정월 신라를 대대적으로 협공하여 33개의 성을 함락시켜 수도인 금성을 위협하기에 이르렀다. 신라는 급히 당나라의 사신을 보내 구원군을 요청했지만 당고종은 때가 이르지 않았다며 차일피일 미루기만 하였다. 이때까지만 해도 신라가 멸망할 것은 누구나 예상하는 일이었다. 그런데 총명하고 용맹했던 백제의 의자왕이 신라 정벌을 눈앞에 두고 이상해지기 시작했다.
밤낮 없이 술과 여자를 끼고 살며 국정을 멀리하였는데 그 사이 귀족들은 서로의 이익을 얻으려 다투었다. 주색잡기에 취한 왕의 국론이 분열되니 보다 못한 백제의 충신 성충이 말했다. 폐하, 지금 우리가 연전연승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은 당나라의 공격을 언제 받을지 모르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있사옵니다. 모든 위기는 방심할 때 찾아오는 법입니다. 절대 안심해서는 아니 되오니 음란한 생활을 멈추시고 국정을 돌보시옵소서. 그 말에 화가 난 의자왕은 성충을 옥에 가두어 버렸다. 당나라의 첩자가 당고종 이치에게 이 사실을 알리니 그가 결심하며 말했다. 백제왕이 바른 말을 하는 자를 벌하고 낮에도 술과 여자에 취해 정신을 못 차려 사람을 알아보지 못할 지경이라 하니 이제 때가 이르렀구나. 소정방은 듣거라. 예, 황제 폐하. 너에게 군사 10만을 줄 것이니 가서 백제를 멸하도록 하라. 상가 명을 받들겠나이다. 당나라가 움직였다는 소식에도 의자왕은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신라의 김유신 또한 6만의 군사를 이끌고 백제 공격을 준비하였다. 한편 옥중에서 28일간 단식을 하며 의자왕을 깨우치려 했던 성충은 당나라를 막을 계책을 혈서로 쓰기 시작했다. 백제의 또 다른 충신 계백 장군은 결사의 정신을 가다듬고 말했다. 오늘날 백제가 하루아침에 큰 위기에 빠져버렸구나. 왕이 저 모양 저 꼴이라도 나는 결사대를 이끌고 마지막까지 항전하여 백제를 지킬 것이다.